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부분은 제십 법사품입니다. 이 품에서는 부처님께서는 보살, 마살들을 교화하고 성취시키기 위해서 이 방편의 문을 열어서 진실한 모양을 보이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만조의 아극능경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을 개법장지나무마라나 아라다 말아나 아라다 후 아라나 말아다. 법사품이로다. 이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게으른 생각을 버리려거든 응당히 경전을 들어야 하나니 이 경전은 듣기도 어렵고 믿고 받아들이기도 또한 어려우니라. 비유하면 어떤 사람이 목이 말라서 물을 찾으려고 높은 언덕에서 그물을 팔적에 마른 흙이 나오는 것을 보면 물이 아직 멀리 있는 줄을 아느니라. 점점 파서 진흙이 나오며 물이 결정코 가까이 있는 줄을 아느니라. 야광이여 마땅히 알아라. 이와 같이 여러 사람들이 법화경을 듣지 못한 사람은 부처님의 지혜가 매우 멀지만 만약 이 깊은 경전을 들으면 법문을 듣는 이를 완전히 마치리라. 이 경은 모든 경전의 왕이니 듣고 자세하게 생각한다면 마땅히 알아라. 이 사람들은 부처님의 지혜에 가까워졌느니라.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을 설하려면 응당히 여래의 방에 들어가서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자리에 앉아서 대중 가운데서 두려움이 없이 널리 분별하여 설하라. 큰 자비심은 방이 되고 부드럽고 온화하고 인욕하는 것은 옷이 되고 모든 법이 공한 것은 자리가 되니 여기에 앉아서 법을 설하라. 만약 이 경전을 설할 때에 어떤 이가 욕설을 하거나 칼로 베고 몽둥이로 치고 기와 조각이나 돌을 던질지라도 부처님을 생각하여 응당히 참아야 하느니라. 나는 천만억 국토에서 깨끗하고 견고한 몸을 나타내어 한량없는 업과 동화 중생들을 위하여 법을 설하느니라. 내가 열반한 뒤에 이 경을 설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조화로 만든 비구 비구니들과 성신사 성신녀들을 보내어 법사에게 공양하게 하느니라. 여러 중생들을 인도하여 모아놓고 법을 듣게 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나쁜 생각으로 칼, 몽둥이, 기와 조각, 돌 따위로 해치려 하면 조화로 만든 사람을 보내어 법사를 호위할 것이니라. 만약 법을 설하는 사람이 쓸쓸한 곳에 홀로 있어 적막하고 아무도 없는 데서 이 법화경을 읽고 외우면 그때에 내가 청정하고도 광명이 있는 몸을 나타내리라. 만약 문장이나 구절을 잊어버리면 그를 위해 설해 주어 통달케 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이런 공덕을 갖추어서 사부 대중들에게 법을 설하거나 아무도 없는 곳에서 이 경을 외우며 모두 나의 몸을 보게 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외딴 곳에 있으면 내가 선신과 용왕과 야차와 귀신들을 법을 듣는 대중이 되게 하리라. 어떤 사람이 설법을 좋아하여 잘 분별하고 걸림이 없으면 모든 부처님들이 부하고 생각하시어 능히 대중들을 원익케 하리라. 만약 이 법사를 친근하는 사람은 보살의 도를 빨리 얻을 것이며 이런 법사를 따라 배우며 항하강의 모래처럼 많은 부처님을 친견하리라. 원이차 공덕부득어 일체 아등여중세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궁성불도.